가만히 서서 하면 이따 가위바위보 할 때 너무 멀잖아요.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하고 싶은 사람 앞으로 가면서 춤추는 거예요. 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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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칠레 꽃불개비는 나라의 고향. 가위바위보! 둘이, 둘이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은 이긴 사람 꼬리 되는 거야, 꼬리. 이렇게. 누가 졌어? 저렇게 꼬리가 졌어. 지면은 이긴 사람 뒤에 꼬리.
졌어. 아니, 여기도 졌어.
지신 분이 여기 뒤에 가서 꼬리.
똑같은 편이에요.
그래요. 똑같은 편이요. 여기는 누가 이기셨어요? 이렇게 어머님이.
똑같은 편 내가.
자, 어머님은
이겼는데.
여기 있잖아. 둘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꼬리. 자, 어머, 너무 막 주물러주는 거 좋네. 자, 또 갑니다. 언덕 위에부터 할 거야. 시작. 언덕 위에 소가 산다. 그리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누가 꼬리야?
어떻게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진 팀은 뒤로 가고, 진 팀은 여기 가서.
하나가 되는 거야.
자, 자, 여기 지금 이렇게 그 꼬리가 세 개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짝수가 아니어서 가위바위보.
원래 살다 보니까 이게 말이요.
그러면 다시 우리 선생님들하고 선생님들 꼬리 한 팀만 만들어주실래요? 홀짝이 안 맞아서. 선생님들 세 분이 꼬리 그럼 하나 만들어주세요. 아니, 따로 따로 따로. 네, 그래서 가위바위보 짝이 맞아야 돼. 자, 다시. 자주 구름 입에 물고 눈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여보세요. 자, 이렇게 먼저 이렇게.
가위바위보.
그쵸?
빨리 가서 꼬리야. 가위바위보!
이제 두 개가 됐어.
어머니 꼬리를 잃어버려서 저기야. 저기.
내리와.
자, 이제 두 팀 남았어요. 어떤 꼬리가, 이쪽 꼬리가 생길지 이쪽 꼬리가 생길지 두 팀이에요. 자, 노래 어디까지 했더라? <laughs> 노래 어디까지? 이별가를 불러주라 못 잊을 사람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따라가세요. 자, 이제 꼬리가 한 개가 만들어졌죠?
꼬리가 길어.
자, 꼬리 어머니 꼬리 그렇게 끊어지면 안 돼. 꼬리 얼른 잡으세요. 꼬리 잡으세요. 뒷사람 손잡지 말고 아랫사람 찌찌 만져요. 자, 이제 꼬리가 하나 됐으니까 우리 다 같이 춤추면서 노래 한 곡 해요. 이번에 무슨 노래 할까? 어머니,
내 나이가 어때서 다 하는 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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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느낌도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마음도 하나요? 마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